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제주 애월에서 슬기로운 전원생활을 도와주는 제주 고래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한경면 고산리에 위치한 어, 구해줘 홈즈에 출연한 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한경면 고산리라고 하면 이제 제주에서도 거의 이제 서쪽 끝으로 오는 그 지점에 있습니다. 그 근방에는 어, 수월봉이라고 해서 굉장히 저녁 노을이 아름다운 뭐 그런 관광지도 있고요. 뭐 낚시로 굉장히 유명한 차기도라는 곳도 있고, 어쨌든 이제 제주시에서는 서쪽으로 거의 와야 되는 그런 동네라서 조금 거리는 있고요. 자, 대신에 이제 이렇게 이제 화면에 보다시피 아주 옛날 제주 정취를 잘 간직하고 있는 그런 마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마을 안에 있는 어, 리모델링이 완료된 어, 돌집입니다. 지금 현재는 주인분이 거주를 하고 계시고 두 채인데요. 하나는 거주를 하고 계시고 하나는 지금 농어촌 민박으로 운영하고 있는 그런 돌집인데, 어, 제주 고, 고래부동산 이제 전속 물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돌집은요, 어, 전체가 이제 삼백삼십사 제곱미터이니까 대지는 백일 평입니다. 백 평이 조금 넘는, 어, 면적이고요. 건평은 안거리가 이제 열두 평이고요. 안거리는 이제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어, 안거리는 이제 농어촌 민박, 그러니까 펜션으로 운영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밖거리는 스물두 평인데 이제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입니다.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 구조는 안거리가 예전에 이제 제주 전통 돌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밖거리는, 어, 친환경 소재죠. 음, 에이엘씨로 만든 그런 주택입니다. 집주인분이 직접 이제 직영으로, 어, 건축을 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용도 지역은 이제 마을에 기존에 이제 마을이 있었던, 형성되어 있었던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뭐 건폐율 같은 거 굉장히 어, 좋죠. 뭐 물론, 어, 이런 계획관리 지역보다는 훨씬 더, 어, 좋고 오수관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갖추고 있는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장점으로서는, 어, 한경면 고산리 고즈넉한 마을 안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모델링이 완료된 그런 돌집입니다. 그리고 친환경 소재인 에이엘씨 주택을 이제 안거리와 밖거리 이런 식으로 이 두 채를 다 포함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 채에 거주하면서 그러면서 다른 한 채를 이제 농어촌 민박으로 이렇게 운영하면 좋은, 뭐 현재 물론 이제 주인분도 하고 있으니까 그대로, 어, 원래 농어촌 민박은 이게 승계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다시 구입을 하신 후에 새로 허가를 내서 운영을 하시면 되는, 뭐 기본적으로 뭐 생활비 정도는 다 이렇게 여기서 충당하게 되는, 어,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전에 이 주인분이, 어, 저랑 좀 친한 분이라 그리고 예전에 이제 여, 집을 지을 때 저도 가서 좀 이렇게 기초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좀 도와드렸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어, 현재 그 예전에 제가 이제 그 구해줘홈즈라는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이제 그 사연자가 그 임차 물건을 찾아서 그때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방문을 해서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서 방송된 적도 있는 그런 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위치는 제주공항에서는 조금 이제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주 생활권은 대정읍이 가깝고요. 그리고 물론 고산에도 뭐 하나로마트라든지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 안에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도 다 있고요. 그래서 고산초등학교와 이제 고산중학교를 다니게 되는데 여기서 뭐 멀지 않습니다. 충분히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고요. 마을 내부에 있는 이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전면에 보이는 이 집이 지금 돌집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이렇게 벽화가 그려져 있는 집이 에이엘씨로 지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현재는 지금 여기를, 어, 농어촌 민박을 운영하고 계신데 이걸 이제 안거리라고 보면 안거리 먼저 이렇게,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제 돌집으로 되어 있었던 거를 이제 리모델링을 어느 정도 이렇게 한 다음에, 어, 현재 지금 수익형으로 운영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천정에 보시면 이제 예전에 있던 고재를 그대로 이렇게 노출을 해서, 어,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셨고요. 가운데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 보통 이제 거실 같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호는 뭐 옛날 창호 같은 느낌을 그대로 살렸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어, 일 점 오 룸 같은 개념으로 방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그 방에는 침대를 놓아서 이렇게 침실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왼쪽 편에 그대로 원래 이제 돌벽을 그대로, 어, 느낌나게 하셨고, 그 다음에 그 위로는 약간의 그런 음이온을 발생한다고 해요. 그래서 송이석이라고 하죠. 화산 폭발할 때 나와 이렇게 분출된 이런 건데, 얘로 지금 그 화장품도 만들고 막 이래요. 약간 이게 정화작용이 굉장히 좋다고 해요. 왜냐하면 제주 삼다수가 좋은 이유가 이게 이제 보통 이제 땅속에는 이렇게 송이석들이 많이 있어서 거기를 통과를 해서 물이 깨끗하게 정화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은 저기 굉장히 귀해서 예전에는 이렇게 송이석도 구입을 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아마, 어, 허가받은 한 그런 업체에서만 그 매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 굉장히 비싸졌고요. 자, 그리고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냉장고라든지, 어, 렌지, 밥솥, 그 다음에 숟가락, 젓가락 이런 걸 다 갖추고 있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는 자, 욕실입니다. 화장실이죠. 자, 세면대를 안에 놓으셨고, 약간 이제 화장실도 <laughs> 보면 이제 돌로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위에는 또 송이석을 쭉 깔았고, 그 위에 이제 습도가 높으니까 아무래도 화장실은 물을 많이 쓰는 공간이다 보니까 그 루바로, 나무 루바로 마무리를 해서, 어, 내부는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어, 안거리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밖에는 자, 이런 식으로, 자, 백 평이다 보니까 뭐 그 마당이, 어, 보통 보면 백 평 그러면 좀 좁아 보이는 느낌인데, 사실은 백 평이라는 면적은 그렇게 좁은 면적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어, 백 평이라는 면적은 사실 예전에 집 지은 바로는 굉장히 좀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밖거리의 모습인데요. 여기는 이제 주인분이 직접, 어, 직영으로 이렇게 건축을 한 그런 집입니다. 예전에 처음에 이제 건축했을 때는 여기를 이제 게스트하우스 같은 개념으로도 이렇게 활용을 하셨었는데, 지금은, 어, 방이 총 세 개예요. 어, 지금 복도를 따라서 왼쪽 편에, 어, 그 부엌이 있고요. 첫 번째 방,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 예, 여기는 주로 이제 거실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셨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에는 여기는 이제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 에이엘씨라는 거는 그 친환경 소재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에이엘씨 블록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조족조로 이렇게 쌓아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어 지금 보면은 보통 안에다 내부에다가 도배를 하게 되면 그 숨을 쉬는 그거를 막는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전체적으로 다 화장실 물을 쓰는 공간은 당연히 타일로 이렇게 막아야 되겠지만 나머지는 어 미장을 해서 어 미장으로 마감을 한 상태고요. 뭐 조금 여기는 조금 더 이제 필요에 의해서 좀 리모델링을 좀 더 할 필요가 있을 듯 보였습니다. 자, 두 가지 다 합한 물건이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제주에서 만나요.